아, 자, 아침입니다. 제가 운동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제 아침은 항상 사과가 있을 때 먹고 없을 때는 안 먹어요. 그리고 계란, 삶은 계란 4개 하고요. 이 오트밀 40g입니다. 간단하죠. 이렇게 먹었을 때 이제 가장 좀 뭐랄까 속도 편하고, 그래서 오늘 아침이 좀 늦었어요. 어저께 진짜 오랜만에 챔피언스리그 맨유랑 바이에른 뮌헨이랑 하는 거를 보고 자려고 하다가 안 봤죠. 제가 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챔피언스리그 보통 3시에서 4시 사이에 하잖아요. 그래서 항상 챔피언스리그를 보고 잤거든요. 근데 요즘 뭐 스포티비 뭐 이런 데서 해주고 아침에 딱 일어나면 뭐나 네이버나 뭐 이런 SNS의 결과를 안 보고 진짜 눈 딱 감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결과 이렇게 안 보고 이렇게 <laughs> 보면서 하이라이트 있잖아요, 하이라이트. 이렇게 해서 하이라이트를 딱 클릭하고 이렇게 딱 보죠. 그러면 이게 너무 그 결과가 잘 나오잖아요. 막 딱 하이라이트만 딱 나오고 막 손흥민 막 볼 잡은 거랑 막 김민재 골 잡은 거, 이강인 막 이런 게 진짜 너무 깔끔하게 잘 나오니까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. 잘 안 보는 게 아니라 거의 안 보죠. 거의 안 보죠. 진짜 챔피언스리그 결승, 거의 결승이랑 뭐 준결승 2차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만 새벽에 봤던 것 같아요. 최근에는 잘 안 보고. 왜냐면 결승 막 이러면 꼭 밖에 나가서 막 술 먹으면서 보고 이랬었는데 요즘 그런 게 좀 없어졌죠. 손흥민 결승을 마지막으로 밖에 나가서 안 본 것 같아요. 아, 작년 챔피언스리그, 작년 챔피언스리그 결승을 보려고 못 봤구나. 응, 맞다. 못 봤다. 손흥민 결승 그것만 봐. 요즘 그 정도로 잘 안 보게 돼요. 아, 맨유가 참 완전히 무너졌죠. 거의 회생 불가능인 것 같아요, 이제. 근데 이제 텐하흐가 와갖고 조금씩 좋아지고는 있긴 하는데 잘할 땐 잘하고 못할 땐 너무 못하고 이러니까 그게 좀 안타깝죠. 회복하기가 쉽지 않나 봐요. 그러니까 리버풀이 잘 나가다가 한 10년 이상 완전 나락으로 갔다가 지금 다시 클롭 와서 올라온 것처럼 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클롭 처음 왔을 때도 그렇게 썩 못 믿었었는데 클롭이 딱 4년만 봐달라고 하면서 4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우승했잖아요. 그런 것처럼 감독한테 약간 좀 믿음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게 쉽지 않으니까. 그나마 최근에 왔던 감독 중에서 텐하흐가 그래도 좀 괜찮아요. 약간 빡빡이라 그런지 뭔가 과르디올라랑 좀 비슷한 스타일이죠. 이 새끼네 나이도 거의 저랑 동갑이에요. 막 과르디올라랑 텐하흐 이런 애들. 근데 진짜 외국 애들이라 그런지 나이도 엄청 많아 보여. 오트밀이 처음 먹으면 맛이 없는데 또 먹다 보면 제일 속도 편하고. 이게 이 진짜 웃긴 게 예전에는 진짜 싫어했었는데 이거 지금은 그냥 편해서 먹어요.
반찬 만드는 것도 좀 귀찮고 꺼내 먹는 것도 귀찮고. 제가 최근에 김치랑 막 이런 걸 닭가슴살 같은 거 먹을 때 좀 먹었거든요. 근데 제가 속이 너무 안 좋아. 그래서 이제 김치도 끊었습니다. 잘 안 먹으려고요. 가끔 국밥 같은 거 먹을 때 먹어야죠. 요즘 추운데 날 더 추워지면 설렁탕이랑 뭐 이런 거 먹을 때 그런 게 진짜 맛있잖아요. 아, 오늘 챔피언스리그 이제 파리랑 뉴캐슬, 아, 뉴캐슬이 아니라 아, 도르트문트랑 하죠. 도르트문트가 지금 1위니까 걔네는 아마 지금 올라간 걸로 확정된 것 같고, 그 파리가 이기기만 하면 올라가고 비겨도 아마 올라가는 것 같던데. 이강인이 좀 잘해야죠. 아, 이강인이 진짜 이거는 골 한번 넣었으면 좋겠어요. 잘하는데 잘하긴 하는데 아직까지 이 이게 없으니까 포인트가 공격 포인트가 없으니까 그게 좀 아쉽긴 해요. 근데 이게 워낙 이 시야가 좋잖아, 이강인이. 하, 진짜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런 선수가 나왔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. 약간 사비 같은 사비나 스콜스 같은 느낌이에요. 딱 이게 막 계속 시야를 계속 이렇게 살피잖아요. 축구할 때 보면 사비 같아. 신기해. 사비나 스콜스가 항상 공 받기도 전에 계속 이렇게 시야를 살피거든요. 선수들이 어디로 가는지, 어디로 움직였는지, 어디로 보낼 건지, 그러니까 미리 한두 수를 더 보는 스타일인데 이강인이 그래. 그러니까 웬만한 애들 한두 수를 더 보니까 패스를 하면 못하는 애들은 걔 그 이강인 패스를 못 받아요.
어디로 올지를 모르는 거야. 근데 음바페 같이 좀 잘하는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은 이제 아는 거지. 아, 걔가 내가 이쪽으로 뛰면 저쪽으로 찔러주겠다. 그래서 파리 요즘 게임 보잖아요. 그러면 이강인이 계속 이러고 있다가 음바페 딱 보면 음바페한테 막 손가락질 저쪽으로 가라고, 거기 있으라고 그러고 막 손가락질해서 자기가 이렇게 찔러줄 테니까 가라고 딱 해요. 그러니까 지금 음바페랑 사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음바페가 게임 할 때나 이렇게 들어갈 때나 연습할 때 보면 막 이강인 되게 좋아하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도 딱 뛰어보고 아는 거야. 선수들이. 아, 이 새끼 존나 잘한다. 왜냐면 음바페가 지금 현재 포워드 제일 잘하잖아요, 세계에서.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뛸지를 딱 아니까 걔한테 맞춰서 공을 주잖아요. 그러니까 음바페 같은 애들이 마크맨이 얼마나 달라붙겠어. 시합 나오면 게임 뛰면 진짜 한두 명 정도가 계속 기본적으로 음바페를 볼 텐데 그거를 다 보면서 얘한테 찔러주는 척하면서 다른 데 찌르고 또 이쪽으로 빠지면 또 음바페한테 찔러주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강인 미친 거죠. 그러니까 이강인이 지금 진짜 <laughs> 존나 잘해. 그러니까 이제 챔피언스리그에서 좀 뭔가 또 활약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아마 요 도르트문트가 올라갔잖아요, 걔네들은. 그러니까 아마 오늘 좀 여유 있게 할 거야. 그러면 이제 아마 파리가 골이 좀 많이 나오겠죠. 아마 파리가 이길 것 같아. 참, 음바페랑 음바페랑 진짜 우리나라 선수가 뛸 거라고 상상도 못 했는데 참 신기합니다. 그 음바페가 지금 세계에서 제일 잘하고 막 이러니까 진짜 싸가지도 졸라 없을 거 아니에요, 이 새끼. 응? 앞에 보이는 것도 하나도 없을 테고 지가 제일 잘났다고 하니까 막 메시랑 그때 네이마르 했을 때도 응? 맨날 싸우고 그러다가 이제 다 나가고 했는데 그런 애가 지금 이강인은 완전 좋아하잖아.
지금 유니폼 판매량도 음바페보다 이강인이 더 많아요, 지금. 온라인 그 파리 생제르맹 그 온라인 스토어 있잖아요. 70%가 한국에서 주문한대 지금. 아, 미쳤지 지금. 이강인도 귀엽게 생겼잖아요. 아니, 쟤네들이 신기한 거야. 유럽 애들은 이강인 같은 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니 쟤 조금 해갖고 쟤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? 이러고 있대잖아 지금. 애기 같은데. 근데 이강인이 진짜 좀 축구 스타일이 사비, 스콜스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이제 메시 그 애들 제끼고 이러는 거는 그냥 메시 같아 진짜. 공 달고 그냥 갖고 뛰잖아요. 완전 신기하게. 진짜 잘하는 거야. 뭔가 스콜스 같이 중거리 킥 이런 능력이 조금만 더 좋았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패스는 진짜 예술로 때리는 중거리 슛이 진짜 스콜스처럼 뭐 하나 딱 이제 하면서 장착이 되면 포텐 터지겠죠. 파리가 한번 진짜 챔피언십 우승할 때가 됐는데 아 이게 또 웃긴 게 지금은 전력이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. 근데 뭐 이럴 때 우승을 할 수가 있더라니까 보니까. 원래 이게 지구방위대 옛날에 레알처럼 진짜 진짜 잘하는 애들 막 올 때는 그런 게 없는데 이게 좀 어설픈 재작년에 레알처럼 완전 멤버 별론데 우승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스쿼드 갖고 우승 한번 할 것 같아요.
지금은 뭐 바이에른 뮌헨이 지금 제일 제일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봐야죠. 맨시티랑. 맨시티보다 바이에른 뮌헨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약간 맨은 약간 투박한 스타일인데 웬만하면 안 지잖아요. 지금도 전승. 약간 또 근데 전승하면 또 질 수가 있으니까 약간 불안하긴 한데 전승해 지금. 맨은 진짜 잘하는 거죠. 챔피언스리그가 아, 직관을 한번 하러 가야 되는데 말이죠. 파리랑 파리랑 뮌헨 같은 거 딱 매치업 되면 진짜 보러 가고 싶네요. 이번에도 그 뮌헨 그 경기복이 되게 멋있어요. 파리 것도 되게 예쁜데 뮌헨 그 옷이 진짜 멋있어. 긴팔로 긴팔로 사고 싶네. 김민재, 그치, 김민재 걸로 가야지. 김민재가 이제 1년마다 팀을 옮겨갖고 좀 불안하긴 한데 이제 더 이상은 안 옮기겠죠. 김민재가. 바이에른 뮌헨 갔는데 뭐 레알 같은데 아니면 뭐 안 가겠지. 그냥 김민재 지금 완전 붙박이 주전이잖아요. 완전 완전 초주전. 그러니까 다른 다른 선수들을 쓸 애가 없어. 김민재 대체자가 없을 정도로 김민재가 지금 투엘이 완전 좋아하는. 참, 진짜 우리나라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의 주전으로 뛰고 있다는 게 참 이런 날이 오네요, 진짜.
차범근도 하지 못했던, 손흥민도 하지 못했던. 이제 포지션이 다르니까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장난 아닌 거죠 진짜. 팀바로 따지면 손흥민이랑 게임이 안 되는 거지 지금. 그냥 토트넘은 약간 리그 중위권 팀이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나? 포르투나 벤피카 뭐 이런 도르트문트 같이 거상 느낌이죠. 그냥 선수 초반에 좀 키워서 팔아먹는 약간 그런 팀이거든요. 옛날에 뭐 베르바토프, 뭐 또 누구야, 그 크로아티아 그 레알에 뛰고 있는 애, 그런 애들처럼 베일 뭐 이런 애들처럼 잘하는 선수 있으면 A급 팀에다가 비싸게 팔아먹는 약간 그런 팀이에요. 그러니까 자기네 팀 우승하는 것보다 그런 쪽으로 더 많이 가는 팀이다 보니까 우승을 한 번도 못했잖아요. 리그 우승을. 아, 그러니까 손흥민이 그런 데서 뛰고 있다는 게 너무 짜증나. 좀 빨리 다른 데 갔으면 좋겠어, 진짜. 이 나이가 이제 30 우리나라 나이로 32인데 올 시즌에 33이 되는데 이제 진짜 없을 텐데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, 진짜. 손흥민이 진짜 A급 팀으로 좀 갔으면 좋겠어. 뭐 맨시티나 그때 막 레알 오퍼 있을 때 그냥 무조건 갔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. 아, 진짜 짜증나. 갑자기 생각하니까. 아, 그래도 다 잘하고 있으니까. 주저리 주저리 떨다 보니까 또 이제 이게 아침 식사를 다 했습니다. 뭐 별거 없죠. 근데 이렇게 좀 깨끗하게 먹으면 뭐 몸에 좋으니까. 근데 이게 몸에 좋다라는 거를 백날 얘기해도 본인이 느껴야 되는데 이거 먹으라고 하면 먹겠어요? 진짜 뭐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먹으라고 해야 먹는 거지. 아니면 뭔가 진짜 무슨 환자들이나 먹으라고 해야지 먹을 것 같아요, 진짜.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맛이 없으니까 못 먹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것저것 다 먹어봤는데 뭐 깨끗한 음식을 먹는 게 제 몸에 되게 좋고 컨디션도 되게 좋고, 좋은 컨디션으로 돌아오니까 제가 좋은 판단, 좋은 생각 뭐 이런 것들이 다 이게 맞아 떨어지니까 제가 일부러 또 깨끗하게 먹고 있어요. 몸도 좋고 컨디션도 되게 좋아지고 하니까. 그러니까 이게 꼭 몸을 좋게 만들려고 이런 식단을 한다기보다는 그 내 자신을 좀 좋은 상태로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. 아, 그냥 드세요. 씨. 아, 진짜. 어울리지도 않는 말을 하니까 힘드네. 그냥 맛있어요. 맛있고 편하고 뭐 단백질만 챙겨 드시면 몸 좋아집니다. 예, 꼭 굳이 뭐 먹기 싫은데 먹을 필요는 없고요. 아, 도저히 못 먹겠다 싶으면 계란 후라이 같은 거 해서 드세요. 그러니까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은 좀 먹어주는 게 좋아요. 뭐 안 먹는 안 먹는 그 단백질을 안 먹고도 이제 뭐 채식으로도 몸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저도 제가 한 채식 단백질 안 먹고 이렇게 해봤거든요. 저 뒤지는 줄 알았어. 힘들어서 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어. 그러니까 꼭 굳이 뭐 내가 베지테리언이 아니라면 단백질 잘 챙겨서 드세요. 자, 그러면 제가 또 별거 없는 식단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아침 맛있게 드시고요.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좀 해주세요. 아씨, 구독자가 너무 없어요.